안녕하세요. 별라군의 별난 책방 별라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난 말이야입니다. 필리프 베이토님이 글을 쓰고 그림을 그렸습니다. 김경현님이 옮기고 책 그릇에서 펴냈습니다. 필리프 베히터님은 1968년 태어났으며 마인츠 예술전문학교에서 삽화를 공부했습니다. 지금은 프랑크푸르트에서 그래픽 디자이너와 삽화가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다른 동료 삽화가들과 공동 아틀리에를 창립하였고 수많은 어린이 책과 그림책에 삽화를 그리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책으로는 유령 범퍼카를 탄 로시가 있습니다. 김경현님은 서울대학교에서 독어독문학을 전공했고 독일 아동 및 청소년 아동문학 연구라는 논문으로 문학 박사학위를 받았습니다. 독일 프랑크푸르트 대학에서 독일 판타지 아동 청소년 문학을 주제로 박사 후 연구를 했으며 현재 아동문학가이자 번역가로 인문, 아동, 청소년 분야의 도서를 소개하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옮긴 책으로는 행복한 청소부, 책 먹는 여우, 보름달의 전설, 귀를 기울이면 등이 있습니다. 그러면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난 말이야. 난 내가 좋아. 난 무엇이든 자신 있어. 난 어디든 갈 수 있어. 나 대단하지 않아? 멋지게 보이는 건 기본이야. 진짜 멋진걸? 난 작은 일에도 기쁨을 느껴. 물론 큰 기쁨을 느낄 때도 있지. 난 외국어도 할 수 있어. Give me some cookies, please. 외국 친구들과도 잘 어울려. 난 깜짝 선물을 좋아해. 재밌는 건 다 좋아. 난 보통 용감한 게 아니야. 어떤 것도 겁나지 않아. 난 무서운 게 없어. 물론 예외는 있지. 마음이 또 얼마나 넓은데. 나눠 가질 줄도 알아. 난 아주 친절해. 난 어디서나 인기가 있어. 무엇보다 중요한 건 똑똑하다는 거야. 이따금 난 내가 정말 특별한 것 같아. 그렇긴 하지만 때때로 왠지 모르게 외롭고 남보다 작게 느껴질 때가 있어. 그럴 때면 길을 떠나. 얼른 달리고 또 달려서 너를 만나는 거야. 내가 있어서 참 좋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기원합니다. 별라군이었습니다.